챕터 3 기계장치 보전 이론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비용 공기구 및 재료입니다. 측정의 기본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직접 측정, 그리고 간접 측정, 그리고 비교 측정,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직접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직접 제품에 대고 실제 길이를 측정하는 방법을 직접 측정이라고 하고요. 직접 측정으로 측정하지 못하는 것들을 다른 측정값들을 이용해서 계산이나 추정으로 값을 구하는 것을 간접 측정이라고 합니다. 비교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기준이 되는 물체나 값과 비교해서 측정하는 방법을 비교 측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직접 측정, 간접 측정, 비교 측정 이렇게 세 가지의 측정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직접 측정 방법에는 측정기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접 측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비교 측정기에는 어떤 측정기들을 사용하는지가 중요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직접 측정부터 보시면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제품에 대고 실제 길이를 측정하는 방법으로서 장점은 우선 직접 잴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측정 범위가 다른 측정법보다 넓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다품종 소량 생산품 측정에 유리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단점으로는 이것이 판독자에 따라서 치수가 달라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측정 시간이 직접 측정을 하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판독자가 숙련도가 낮을 경우에 혹은 높을 경우에 그 경험에 따라서 측정값이 바뀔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직접 측정기의 종류로는 이 버니어 calipers가 가장 많이 사용되고요. 그리고 마이크로 측정기, 측장기, 각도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대표적인 직접 측정기는 버니어 calipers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비교 측정입니다. 제품 측정 시 표준 치수의 게이지와 비교해서 측정기의 값을 차이를 읽는 방식이 비교 측정이 되겠고요. 이 비교 측정기의 종류로는 대표적으로 다이얼 게이지, 그리고 높이 게이지, 그리고 마이크로미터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이 비교 측정기의 장점으로는 측정이 우선 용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고정밀도의 측정도 비교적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다른 측정보다 오차 발생이 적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교할 수 있는 기준만 있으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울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저울에 기준이 되는 추를 저울의 한쪽에 올려놔 놓고 한쪽에는 대상물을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이 대상물은 이 기준이 되는 추와 비교를 해서 이 추와 두 개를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품종 대량 생산물에 적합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길이뿐만 아니라 면의 모양, 측정 등 사용 범위가 넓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측정 범위가 좁고 기준체인 표준 게이지가 항상 반드시 필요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직접 측정과는 반대로 실제 치수를 읽을 수 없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계 측정입니다.
한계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제품에 주어진 허용차 중에 최대 허용 치수와 최소 허용 치수 두 허용 한계 치수를 정해서 통과와 통과하지 못함, 즉 합격과 불합격을 판정하는 측정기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블록 게이지, 한계 게이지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직접 측정이 아닌 비교 측정에 속합니다. 이런 것들은 대량 생산 제품에 굉장히 적용이 용이하겠죠. 그리고 조작이 간단해서 미숙련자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것 또한 비교 측정이기 때문에 제품의 실제 치수를 읽을 수 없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요. 측정 치수가 정해지고 한 개 치수마다 한 개의 게이지가 필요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측정 방법엔 크게 세 가지가 있으며 그 세 가지 측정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종류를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바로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측정기에 속하지 않는 것. 자, 우선 버니어 캘리퍼스는 직접 측정기의 가장 대표적인 측정기였죠. 나머지는 비교 측정기에 속하는 측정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다음 측정기구의 종류 및 사용법 보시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직접 측정기에 강철자가 있고요. 캘리퍼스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측정기에서 가장 대표적인 측정기인 이 버니어 캘리퍼스라는 것도 있고요. 이것은 외경, 내경, 깊이 이런 것들을 모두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로미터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비교 측정기에서 중요한 측정기였고요. 이것은 외측 마이크로미터와 내측 마이크로미터가 있는데 지금 그림에서 보고 있는 것은 외측 마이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이얼 게이지라는 것도 있고요. 이것은 원통형 공작물의 중심 맞추기를 할 때 사용하는 측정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교 측정할 때 기준으로 사용되는 블록 게이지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길이별로 굉장히 많은 기준이 되는 게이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틈새 게이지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나사의 피치, 크기, 형태를 측정하는 나사 게이지라는 것도 있습니다. 또한 공작물의 높이나 특정 위치까지의 높이를 측정 및 표시까지 할 수 있는 높이 게이지라는 것도 있고요. 보통은 이렇게 기준면이 되는 정반이라는 평평한 기준면 위에 공작물을 올려놓고 그 높이를 정밀하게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그 높이를 금극기를 이용해서 표시를 해주는 거죠. 다음은 센터 게이지라는 것도 있습니다. 센터 게이지라고 하는 것은 나사 절삭 공구의 각도와 그 형상을 확인하는 그런 게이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피치 게이지라는 것도 있습니다. 나사에 인접한 나사까지의 거리인 피치를 측정하는 피치 게이지라는 것도 있고요. 와이어 게이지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곡면의 반지름을 측정하는 반지름 게이지라는 것도 있고요. 원통형 구멍의 지름이나 타원도, 원통도 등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실린더 게이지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측정 기구들이 있었고요. 그림을 통해서 이런 게이지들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어떠한 것들을 측정하는지를 매칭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세하게 이 측정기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측정기에서는 캘리퍼스가 있었고요. 자, 버니어 캘리퍼스가 가장 대표적인 직접 측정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우선 물체의 깊이 측정이 가능하고요. 내경, 그 다음 외경, 구멍의 깊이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어미자와 아들자의 위치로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다시 내려가시면 이 종류로는 M1형, 그 다음 M2형, CB형, CM형이 있습니다. 이 M1형과 M2형을 좀 비교를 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요. 자, 우선 이 참고 부분에 보시면 M1형은 부척, 미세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다시 위쪽 페이지에 가보시면 여기 그림에 아들자라고 표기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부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부척이 미세 이동이 불가능한 것이 M1형이 되겠고요. 부척이 미세하게 이동이 가능한 것이 M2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M1형이 M2형보다 정밀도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M1형 같은 경우에는 20분의 1mm입니다. 아들자 눈금은 어미자를 19mm를 20등분한 것으로 아들자 한 눈금이 0.95mm로 최소 읽음값이 0.05mm가 되겠습니다. M2형 같은 경우에는 50분의 1mm인데요. 아들자의 눈금은 어미자의 12mm를 25등분한 것으로 아들자 한 눈금이 0.4mm로 되어 있습니다. 즉 0.02mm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20분의 1mm가 M1형이었고요. 50분의 1mm가 M2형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M2형이 M1형보다 부척 미세 이동이 가능하므로 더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버니어 캘리퍼스의 용도로서 적합하지 않은 것. 자, 우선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물체의 길이를 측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구멍의 깊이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멍의 내경과 외경을 측정할 수 있죠. 하지만 나사의 유효 직경 측정은 불가능합니다. 나사의 유효 직경 측정은 삼침법이라는 방법으로 측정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버니어 캘리퍼스의 용도로 적합하지 않은 것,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